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태재예요. 이번에 아고라TV 교수님께서 권영찬이한테 개가선천 아니면 사람 좀 대라는 식으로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이 사람 비판을 비난으로 대갚았더라고요. 자, 아고라 교수님께서 이 사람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어. 그럼 자기가 해명을 하면 돼요. 자기 말대로 32년 개그맨, 32년 강사, 스타 강사 해명을 하면 되는데 이 사람은 지금까지 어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어떠한 해명도 한 게 없어요. 비판을 비난으로 대갖고 조롱을 하고 이런 사람이 자살, 뭐 연예인 자살협회 소장이니 심리 박사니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이 사람이 자기 본인 스스로 얘기한 거 한번 들어보자고요.
네, 노망 났나봐, 노망. 왜 그런 거예요? 죽을 때가 된 거예요? 왜 그런 거예요? 우리 옆집 개가 나이 든 개가 짖는데 어떡하죠? 원래 나이 든 개 잘 안 짖는데 왜 그러지, 개? 에? 왜 그런 거예요? 죽을 때가 된 거예요? 왜 그런 거예요? 아, 옆집 개가 자꾸 짖어갖고, 예. 발로 한번 집어찰까요? 그러면 안 되잖아, 또. 그럼 또 동물 학대 된다고. 집주인한테, 네, 한주선생님, 옆집 개가 자꾸 짖더라고, 오늘 보니까. 나는 옆집 개가 이제 끝난 줄 알았거든요. 자꾸 짖어. 아무도 안 보는데. 아무도 듣지도 않는데. 예. 보여오세요. 제가 말하는 옆집 개 누군지 알죠? 나이 든 개. 예. 아이, 자식이. 그래서 코코스파니엘 키우는 개가 있어요. 걔가 머리가 길어, 이렇게. 머리가. 걔가 막 짖다가 안 짖으니까, 요번엔 또 제가 전에 한번 만든 그 나이 든 개가 있어요. 예. 나이 든 개가 내가 좀 친한 척하고 받아줬더니, 예. 자꾸 내가 최근에 나만 보니까 짖어, 자꾸. 예. 거든요. 네. <laughs>
자, 들으셨죠? 이게 여러분들 교수라는 사람의 수준이라는 거예요. 본인이 유튜브를 통해서 거짓말을 그렇게 했으면 반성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 저 사람 빨대 꽂아갖고 거짓말로 해서 자기의 이익을 챙기고 그 자기를 비판하는 교수님을 이렇게 비난으로 대갚는 이런 사람의 인성을 여러분들 저희는 뭐라고 하는 거예요. 실제로 아리스 분들한테 쫓겨나, 이찬원 씨 그 공크에서 쫓겨나, 그리고 영탁 씨한테 달라붙어갖고 한다는 소리가, 응? 뭐 영탁 씨를 욕했던 유튜버들은 다 반성을 해라 이러면서 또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여러분들 교수예요. 교회를 다니고 자기 혼자 박사고 교수면 뭐예요, 여러분들. 인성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. 다들 하루 잘 보내시고요. 저녁 맛있게 드시고 밤에 뵐게요.